안녕하세요. 손주병법 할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중학교 1학년 수학을 할 건데요. 우리가 중학교에 처음 올라와서 배우게 된 게 바로 소인수 분해를 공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소인수 분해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일 먼저 거듭제곱 밑 지수, 그 다음에 소수와 합성수, 인수와 소인수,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약수구하기, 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 말들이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자주 듣는 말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생소한 말들입니다. 자, 우리가 수학을 공부하게 되면 먼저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학생들이 있죠. 왜 그럴까요? 들어도 모르겠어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할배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천천히 하나하나 이해를 해가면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겁니다. 자, 공부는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좋겠죠? 할배가 친구가 되어드릴 테니까 내가 잘 모를수록 최대한 자신을 이해시키면서 노력해 보도록 합시다. 자, 신은 인간들에게 가장 값진 선물을 주었죠? 자, 내가 모를 때 용기와 희망을 갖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소인수분해에 대해서 이 다섯 가지 용어, 즉 수학에서 쓰는 말들, 수학적 용어라고 하죠. 여기에 대해서 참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저게 무슨 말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학에서는 반드시 내가 계산하고 하는 것보다 수학적 용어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제일 먼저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게 바로 거듭제곱 밑 지수가 되는데요. 자, 여기 보면 2의 세제곱. 이게 무슨 수인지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자, 이것은 바로 2가 3번 곱해진 것이다. 그렇겠죠. 2가 3번 곱해졌으니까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말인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어떻게 해서 왜 이렇게 되느냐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뭐냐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일단 나오는 말이 바로 거듭제곱 밑 지수에 대해서 나오는데, 제일 먼저 이 말이 무슨 말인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거듭이라고 하는 거, 반복한다, 되풀이하다, 그런 말이죠. 반복한다, 되풀이하다.
자, 요 말 뜻은 알겠죠? 했던 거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거. 너 왜 반복해서, 왜 되풀이해서 그런 말해? 그러면 똑같은 말을 여러 번 거듭해서 할 때 우리가 거듭이라고 합니다. 그럼 제곱은 뭐냐? 곱하기죠? 자, 2 곱하기 2, 2를 두 번 곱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2의 제곱. 자, 밑. 아, 밑이 뭘까요? 여기 밑에 있으니까 밑인가요? 아, 그건 아니고 기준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 지수. 2가 몇 번 곱해졌느냐? 라는 횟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이 말에 대해서 우리가 뭐 선생님들 뭐 개념이다, 원리를 잘 알아야 된다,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죠? 개념이 뭔지. 그게 바로 이런 것들이라는 겁니다. 이 원리에 따라서 이 순서대로 차례차례로 풀어내는 것. 즉, 거듭이라는 말은 반복한다, 되풀이하다. 원래는 되풀이와 반복이라는 말은 다른 용어지만 여기서는 같이 쓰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곱, 곱한다, 밑, 기준을 나타내는 말이다. 물론 2가 아니라 여러 다른 숫자로 올 수 있겠죠. 그 다음 횟수를 나타내는 말이 바로 지수가 됩니다. 그래서 2를 몇 번 곱했느냐? 3번 곱했다. 그래서 2라는 숫자 기준이 되고 이 숫자를 거듭해서 몇 번 곱했느냐? 그래서 횟수를 나타내는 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자, 2의 세제곱이라고 하나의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풀어서 한 게 거듭제곱과 밑지수라는 말입니다. 자, 거듭제곱은 같은 수를 되풀이하여 곱한 것. 예를 들어서 2를 3번 곱하면 2의 세제곱이라고 했죠. 그렇다면 이걸 왜 하느냐? 우리가 2 더하기 2 더하기 2. 자, 이게 10번이고 100번이고 가면 힘들 겁니다. 그죠? 그래서 2 더하기 2를 할 때 2를 몇 번 더했느냐? 3번 더했다라고 해서 2 곱하기 3으로 나타내요. 그죠? 그래서 더하기를 간단하게 나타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합니다. 그렇다면 2 곱하기 2 곱하기 2 뭐 이렇게 해서 또 이제 곱하기를 여러 번 하게 되면 이제 이럴 때는 어떻게 나타내느냐? 바로 2의 세제곱이라고 간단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즉, 이 거듭제곱을 사용해서 나타내는 건 왜 나타나느냐? 자, 곱셈식은 아까처럼 반복되는 덧셈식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도입됐고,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하는 것을, 즉 곱셈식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도입된 게 바로 거듭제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꿔서 말하면 2의 세제곱은 무엇을 간단하게 나타낸 것인가, 이렇게 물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랬을 때는 우리가 무엇을 2를 몇 번? 세 번 곱한 것이다. 이렇게 바꿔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다시 바꿔서 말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2, 2라는 기준이 되는 수를 몇 번 곱했느냐, 그 횟수를 이렇게 간단하게 2의 세제곱이다 라고 해서 이 곱셈식을 간단하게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자, 2를 한 번 곱하고 두 번 곱하고, 그러면 두 번 곱하면 뭐라고 하죠? 2의 두 제곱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2의 제곱이라고 하죠. 세 번 곱하면 세제곱, 네 번 곱하면 4제곱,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용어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간단하게 한번 몇 가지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수가 아닌 다른 수가 이렇게 있다 라고 했을 때 이것은 어떻게 되느냐? 즉 기준이 되는 수를 먼저 찾아보면 하나는 3이고 하나는 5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3이 몇 개죠? 두 번 곱해졌고 5가 몇 개? 5가 3개 곱해져 있으면 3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이렇게 표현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것 말고 다시 우리가 분수식을 한번 보죠. 자, 4분의 3이라고 하는 이 분수는 즉 어떤 수에 대해서 나눈 값이 됩니다. 그죠? 자, 이건 일단 아시고, 그 다음 보면은 10분의 1씩 곱하기 이렇게 네 번을 보면 이것은 10 곱하기 10 곱하기 10 곱하기 10분의 1과 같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기준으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그대로 그 10이 몇 번 곱해졌죠? 자, 그러면 10이 4번 곱해졌고 위에 분자는 그대로 1이 됩니다. 그래서 10의 4제곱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안 가시면 질문을 남겨주시면 이해하시도록 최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분수식을 한번 볼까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차근차근 생각을 해봅시다. 아무리 복잡해도 처음부터 배운 대로 천천히 생각을 해 나가면 못할 건 없을 겁니다. 자, 우리가 용기를 갖고 열심히 하게 되면 충분히 알게 됩니다. 자, 2분의 1이 두 번 곱해졌죠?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할까요? 자, 그러면 이것도 분수식으로 써보면 이와 같아요. 맞죠? 그러면 2에 뭐가 됩니까? 제곱 분의 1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이것은 어떻게 되느냐? 기준이 되는 수는 항상 분모죠. 그럼 3의 몇 제곱? 세제곱 분의 1. 여기서 두 수를 이렇게 곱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한 번 더 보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분의 1 이렇게 적어도 무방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어떤 수 A가 제곱수일 때 그 제곱에 대해서 우리가 A의 제곱, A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하듯이, 다시 말씀드리면 2의 아까 세제곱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거듭제곱이라는 말이 있었죠. 자, 되풀이해서 곱하는 거, 요게 거듭제곱이고, 밑, 즉 기준이라고 합니다. 3 곱한 횟수, 즉 지수를 나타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에 대해서, 즉 수학적 용어에 대해서 먼저 충분히 이해가 되시도록 노력하는 게 수학을 잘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